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수동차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저는 수동차를 좋아합니다. 흔들리는 이 감칠맛, 변속하는 이 손맛 너무 좋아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수동차가 많이 없죠. 아쉬워. 그게 늘 아쉬워. 개인적으로 수동차는 법적으로 그냥 의무적으로 팔았으면 좋겠어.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런 욕먹는데 운전면허도 오토면허 다 취소해버려야 돼. 오토면허 다 없애버려야 돼. 개인적인 생각인데 욕 한 바가지 먹을 각오로 지금 소신 발언합니다. 제 생각이 그래요. 저는 수동차를 참 좋아해가지고 사실 아내 몰래 수동차를 한 두어 번 샀어요. 그래서 진짜 한 번은 진짜 심각하게 이혼당할 뻔한 적도 있었어요.
약 150m 전방에서 서울 광명역 고속철도 방면으로 지하차도입니다.
수동차 살 때는 다 애기 날 때, 조리원 들어갈 때 애기 엄마 차 몰래 팔아가지고 그때 우리 처남이 많이 도와줬죠. 우리 처남이 중고차 딜러거든요. <laughs> 근데 요번에 이제 1년 전에 이 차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스타렉스 3밴이에요. 제가 이거를 쓰는 이유는 제 업무 특성상 짐을 좀 많이 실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또 그렇다고 또 트럭을 몰자니 제일 좋은 거는 그 택배차, 그 탑차가 좋은데 그걸 몰면 지하주차장을 못 들어가요.
약 2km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
물론 낮은 거는 들어갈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봉고차에다가 짐 실는 게 낫지 않겠냐 해가지고 스타렉스 3밴을 구했죠. 부산에 가서. 그때도 우리 처남이 많이 도와줬어요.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근데 이거 12년식인가? 그전 거는 5단 변속기고요. 그 이후가 아마 6단 변속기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6단 변속기를 좋아하니까, 왜냐면 다른 이유는 없고 6단의 위치가 팔 놓기가 편하거든요. <laughs> 물론 연비도 좋아진다는 게 있긴 한데 잘 모르겠고 솔직히 연비 계산하면서 타진 않아요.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에이, 너 시끄러워. 조용히 해. 음속. 그래가지고 6단 변속기 하고, 그 전에 이제 지나갔던 차들은 모닝도 있었고 아반떼도 있었고 코란도 스포츠, 그거는 두 번을 산 적이 있어요. 그리고 스타렉스도 두 번째.
차가 좀 많이 지나쳤어요. 근데 요즘은 바꾸고 싶어도 수동차가 나오는 게 보니까 이런 거 비슷한 거는 스타리아, 그리고 모닝, 아반떼? 나머지 요즘 1톤 트럭도 수동차 안 나오는 것 같던데 하여튼 몇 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뭘 사야 될지 많이 고민되긴 해요. 근데 가능하면 수동차를 또 사보려고 합니다. 수동차가 좋아요. 어렵기도 하지만 또 때에 따라서는 이거만큼 또 좋은 게 없고. 아이고, 중앙분류 빨리 가야 돼. 예, 막히면 기어 변속하기 힘들다, 도가니 나간다 그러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수동차 몰면서 도가니 나갔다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말은 들어봤는데 도가니 나간 사람 있으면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나간 사람 본 적이 없어. 그냥 도가니 나가 이렇게만 얘기하지. 그리고 옛날에 운전업을 하시는 분들, 버스 기사님이나 택시 기사님, 택시 기사님은 이제 요즘 오토, 트럭 기사님 이런 분들, 은퇴하신 분들 무릎 나간 걸 본 적이 없어요. 제 생각은 그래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저희 집안 어르신 중에 80이 넘으신 분이 계시는데, 저희 집안에 이제 수동차 좋아하는 사람 딱 3명 있거든요. 우리 집안 큰 이모부, 저, 그리고 제 동생. 근데 지금 둘 다 이제 오토차로 갈아탔어요. 최근에 갈아탔고, 이제 마지막 명맥을 이으는 사람은 전데요. 우리 이모부하고 이야기 많이 하다 보면 저희 이모부 대단한 게 양쪽 무릎이 다 인공관절이거든요. 근데도 수동차 진짜 멋있어요. 수동차 타시고 인공관절 끼시고 그거 했는데도 무쏘 2000년식인지 99년식인지 거의 재작년까지 탔을걸요? 그거 지자체에서 못하게 해가지고 억지로 어쩔 수 없이 팔았다고 하는데 그거 운전하시죠? 하셨죠? 그리고 하여튼 수동차는 매력이 있어요. 요즘 나오는 수동차가 너무 없어서 그러긴 한데, 이게 근데 수동차 변속할 때 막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것도 요령이 있는데, 막히는 경우에는 기어 변속을 너무 빨리 하면 안 돼. 만약에 1단, 2단, 3단, 4단 요거까지 간다고 치면은 그 가는 시간을 최대한 늦춰야 돼. 왜냐면 한 1단 넣고 RPM 2000 올라가면 우리가 아는 정석은 2단 변속이잖아요. 그때는 1단 넣고 RPM을 너무 올리지 말고 그냥 조금씩 더 가고 앞차 간의 거리를 이렇게 너무 붙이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 기어 변속을 상대적으로 덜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는 게 요령이긴 한데, 이 말로 설명하기 힘들어. 1단을 놓고 바로 2단 바꾸는 게 아니라 1단 놓고 RPM 한 2000 올라가도 그냥 조금 더 올라가고, 그러다 보면 이제 앞에 차가 멈추면 나도 자연스럽게 이제 속도 줄이면 되거든요. 근데 마음 급하게 막 1단 넣고 막 2단 넣고 3단 넣으면 다시 또 1단부터 해야 돼. 그게 힘든 거야. 그래서 이제 기어 변속이 힘들다 막 이러는데, 그냥 좀 덜 변속하면, 그만큼 좀 변속하는 게 좀 줄어드니까 또 덜 힘들 수, 상대적으로 덜 힘들 수도 있고, 뭐 애초에 이걸 타지 않았겠죠. 뭐 저기 수동차 저기 진짜 좋아하는 사람 빼고는 거의 타지 않으니까. 근데 이거 진짜 매력 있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6단 변속기도 좋아하지만 옛날에 그 대우차 후진이라고 하잖아요. 유럽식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해서 후진 넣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쌍용차는 요 잡아당기는 게 코란도신가? 그거 있고, 제가 타던 코란도 스포츠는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팍 때려야 돼. 일단 옆으로 팍 세게 밀어서 딱 넣는데, 아니 그것도 이것도 이렇게 만들어주지. 왜 그렇게 만드는지 몰라. 그런 일이 있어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코로나 시기 때 쿠팡을 다닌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5톤 메가트럭, 진짜 잘 타고 다녔죠. 그때 이제 그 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탁 옆으로 옮기는 건데 요거 없이. 근데 그거는 이제 2단 옆에 탁 탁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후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출근 중이고요. 오늘은 화성 동탄에서 경기도 안양으로 한 30km 정도 운행하고 있고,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안양 호계동인가? 여기 이마트 앞에 지나가고 있고, 저는 이제 여기 지하차도 들어갔다 나오자마자 바로 우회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따가 올라가면서 제가 이제 유치원에서 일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 지금 유치원 가는 길에 그 언덕이 있거든요. 거기 언덕에서 잠깐 멈췄다가 다시 한번 출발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 언덕 출발도 어렵진 않아요. 해보면 익숙해지긴 한데, 그게 뭐 차들마다 그 클러치 밟는 그게 있으니까 뭐 새로운 차를 갑자기 적용해야 되면 시동 꺼먹을 수도 있는데, 사람은 또 적응하는 동물이라고 하다 보면 되더라고. 그렇죠. 이거는 그래도 차 사이즈에 비해서 이게 CC가 높아서 그런지 클러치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트럭, 1톤 트럭이랑 거의 같은 플랫폼을 쓰니까 힘은 좋더라고요. 코란도 스포츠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탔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예민하다는 게, 그게 이제 왜 예민하다는지 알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호 잠깐 멈췄는데 앞차가 바로 가니까 이제 조금 힘이 있어서 2단 넣고 출발. 아이고, 내가 조금 더 2단 넣고 갔어야 돼. 뭐 또 힘이 세니까 쭉 갑니다. 가고, 자, 이제 저기서 빨간불이니까 멈춰야겠죠. 여기서 멈출 때 클러치 밟고 누르는 것보다 일단은 좀 밟아주고, 브레이크 밟아주고, 조금 속도 줄었을 때 클러치만 밟으면 조금 제동이 더 돼요. 근데 그냥 본능적으로 클러치부터 밟고 밟잖아요. 그러면 그냥 중립에서 밟는 거랑 똑같아가지고 브레이크 패드가 금방 닳겠죠. 그러면 출발 1단 넣고 조금 가서 보통 2000 RPM에 바꾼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RPM 잘 안 봐요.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저 운전 많이 하다 보면 듣다 보면 아는 거. 저는 그냥 엔진 소리 듣고 아, 요쯤에서 바꿔야겠다 싶어가지고 또 바꾸는 편인데, 자, 이제 속도를 좀 줄이면서 2단 넣고, 자, 브레이크 조금 밟은 다음에 속도 줄, 뭐 티가 안 나. 여긴 안 찍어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좌회전 하면 이제 저희 유치원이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언덕배기 올라갈 건데 제가 올라가기 전에 잠깐 멈추고 출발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별건 아닌데 그래도 재밌잖아요. <laughs> 자, 파란불 일단 1단 넣고 그렇지고 출발. 2단 넣고 깜빡이를 넣죠. 자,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니까 30km 조심해서 가고, 여기 우리 앞차가 우리 선생님 차 같은데, 아, 보자. 오, 저기 반가운 코란도 스포츠. 아, 선생님 차 아니구나. 자, 얼른 가죠. 자, 여기 불법 주차를 많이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중앙선 침범했습니다. 자, 여기 언덕배기. 자, 영상엔 안 나오지만 언덕배기예요. 자, 보세요. 자, 브레이크 뗐더니 후진하죠. 자, 여기서 1단 넣고 브레이크 클러치 살짝 떼고 이렇게 후가시라고 하죠. 이렇게 악셀 몇 번 밟으면 올라갑니다. 되게 쉬운데, 아, 뭐 시동 꺼본 분도 계시죠? 그러면 뭐 그거는 어쩔 수 없어. 시간이 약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해야 돼. 그래서 뭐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 땡기고도 하는데, 아, 저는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좀 운전 짬밥이 좀 되니까, 아, 이렇게 후진하는 거, 아, 이거 너무 좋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브레이크. 주차를 할 건데 저는 맨 끝에 있어서 조금 오른쪽으로 약간 갈 거예요. 그래야 옆차가 조금 문 열기가 편하고 저도 일단 문 열고 짐 빼기가 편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운전이 끝. 자, 이렇게 하는데, 전 일찍 와서 잠깐 공강 시간이거든요. 시간이 좀 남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별거 아니지만 전진과 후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흔들어 주고, 수동에 흔들어 주고, 클러치 밟고 1단 넣고, 1단 넣고 클러치를 살살 떼면서 악셀에다 밟아요. 그러면 출발. 그리고 악셀에다 솔직히 안 밟아도 가긴 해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클러치만 떼도 가긴 가. 이렇게 해서 6단까지도 할 수 있어. 그거 해봤거든요. 어떻게 했냐면 그 쿠팡에서 운전 테스트 하다가 그 운전 선생님이 알려줘서 했는데 되긴 되더라고. 그 후진은 요렇게 잡아당겨, 요렇게 잡아당겨, 요렇게 잡아당겨. 일단 잡아서 1단 옆으로 일단 클러치 밟고 쭉 잡아당겨서 후진하면 여기 1단보다 좀 더 들어가죠. 여기 후진이 이렇게 후진을 하면 됩니다. 자, 후진하고 뒤에 닿았어. 그러면 이제 중립을 놓고 사이드를 올리고 시동을 끄는데, 여기서 가능하면 얘를 1단에 놔주세요. 이게 습관이 돼야 돼요. 이렇게 1단. 그러면 오토매틱 P에다 놓는 거랑 같은 기능이거든요. 요거 하나 막 잡아주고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 잡아주면 이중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토매틱 P에다 놓고 사이드 올린 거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요거는 습관화를 기르는 게 좋을 거예요. 대신 이게 습관화를 길러야 되는데, 좋다고 하는 건데 왜 그러냐면 이게 출발할 때는 시동 켜고 이렇게 요걸 해야 되는데, 이렇게 중립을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데 깜빡하면 그냥 꺼트리는 거야. 아니 몇 번 그랬어. 이거 하다가 앞차도 박을 뻔했어. 그래서 습관화를 기를 때 무조건 1단 넣고 기르는 게 아니라 시동이 키면 1단에 갔는지 안 갔는지 보고 항상 여기 한 번씩 흔들어주고, 뭐 지금 영상 찍는다 이렇게 흔들지, 저는 보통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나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중립이네. 오케이. 그런 편이죠. 1단 넣고 후진 넣고, 1단 넣고 후진 넣고. 너무 쉬워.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하면 나 사이드도 안 내려. 내 정신이야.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사이드 올리고 브레이크 끄고, 그 다음에 1단을 바로 놓으면은 엔진이 걸려서 잘 안 되니까 완전히 꺼지고 1단 넣든지, 그게 아니고 마음이 급하면 그냥 클러치 밟고 1단 넣고 떼고 그냥 이러면 됩니다. 너무 쉽죠? 수동차가 많이 보급 좀 됐으면 좋겠어요. 안 되겠지만 될 일이 없겠지. 그래도 좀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수동차 보급이 안 되더라도 그냥 면허, 오토 면허겠지만 그래도 수동 면허 하나 따셔가지고 관심 좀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수동차가 막 100% 부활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최소한 수동차를 운전할 줄 알면은 운전의 원리를 좀 알 수 있으니까 많이 관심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치원 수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